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N 종합뉴스 진행의 문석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뉴욕 한국일보, 뉴욕중앙일보, 기독뉴스 협찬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코로나19 여파에 따른 일자리 감소를 이유로 강화한 전문직 취업비자 H-1B 발급 요건 시행이 연방법원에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캘리포니아 북부 연방지법은 12월 1일 미 상공회의소가 엄격해진 H-1B 비자 발급 규정의 효력을 정지해달라며 연방국토안보부를 상대로 낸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연방국토안보부는 지난 10월 초 전문직을 가진 외국인에게 내어주는 H-1B 비자의 발급 요건을 강화하는 방침을 발표해 기업과 대학 등의 반발을 초래한 바 있습니다. 새 규정에 따르면 H-1B 비자를 발급받으려면 신청인이 종사 분야에 맞는 학위를 보유해야 하는 등 학위 및 연봉 기준이 한층 까다로워졌습니다. 제프리 화이트 판사는 트럼프 행정부가 이번 방침을 이전부터 검토해오다가 10월에야 발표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긴급 대책이라 볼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뉴욕주가 이르면 12월 15일부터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앤드루 꾸오모 뉴욕 주지사는 2일 백신의 안전성과 효용성이 승인되면 첫 번째 백신 17만 명분이 이르면 15일까지 도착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꾸오모 주지사가 언급한 이 백신은 제약회사 파이자와 독일의 바이오엔테크가 공동 개발한 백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파이자는 지난달 20일 긴급 사용을 승인해달라고 연방식품의약청 FDA에 승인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FDA는 오는 10일 백신 생물의약품 자문위원회를 열고 파이자 백신에 대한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심사합니다. 파이자는 임상실험에서 95%의 효과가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꾸오모 주지사는 백신이 승인돼 뉴욕주에 배포되면 양로원과 의료 종사자들을 우선 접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뉴욕지구 한인교회협의회 산하 청소년센터 AYC가 한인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미디어 사역에 본격적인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12월 2일 뉴욕 수정교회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청소년센터는 뉴욕 일원 한인 2세 기독교인들을 주 대상으로 한 미디어 콘텐츠 제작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첫 방송은 12월 4일 금요일 오후 5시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채널로 방영됩니다. 대표 황용석 목사는 지난 9월 열린 청소년 할렐루야 대회는 처음으로 온라인을 활용해 열린 대회였는데 생각보다 높은 참여율을 보여 청소년 사역에 대한 온라인 플랫폼의 중요성과 가능성을 확인하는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청소년 센터는 향후 유튜브 채널 Asian Youth Center of New York을 통해 매달 첫 번째 금요일마다 뉴욕에 거주 중인 사역자, 강사, 찬양팀들을 초청해 열리는 예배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또한 격주로 주류사회와 이민사회 현안들에 대해 센터 사역자, 한인 1세와 2세들의 솔직한 생각들을 함께 나누는 테마 영상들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AYC는 사역을 보다 널리 알리기 위해 현재 홈페이지와 페이스북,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의 채널을 개설했고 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사역자도 물색 중입니다. 김준현 사무총장은 미디어 사역은 AYC가 단독으로 추진하는 것이 아닌 지역 교회와 모든 교인들이 함께 참여해 제작하는 사역이라고 말하며 아이디어와 참여 의사가 있는 각 교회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1월 3일 실시된 남가주 지역선거에서 미셸 박스틸, 영김, 데이브 민, 최석호, 태미 김, 프레드 정씨 등 6명의 한인이 당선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남가주 한인 정치인 당선 축하 감사예배가 지난 11월 28일 토요일 오전 11시 한기용 목사 시무 은혜 한인교회 야외 행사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예배에는 6명의 당선인 중 미셸 박스틸, 영김, 최석호, 프레드 정 당선자가 참석했습니다. 최석호 의원은 이날 인사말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과 감사를 드린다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목사님들, 장로님들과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셨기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말하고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는 커뮤니티가 한인 커뮤니티다. 우리가 소수민족이지만 청교도 정신을 이어받는다면 언젠가 백악관에 한인이 들어갈 날이 올 것이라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CBSN 종합뉴스 지금까지 진행의 문석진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